강남, 서울, 신촌, 일산 교당 청년들이 함께 겨울 정기훈련을 맞이해서 영광국제마음훈련원으로 훈련을, 훈련에 입성하기 위해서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천지연기야 심정 만사여야 심통 천지여와 동일체하여 천지동심정.
한 마씩 주세요.
어머, 붕어빵이라니. 아침에 사왔나요?
네.
감사합니다.
아.
꾸룩꾸룩.
꾸르륵 꾸르륵.
와, 좋다. 벌써부터 좋음이 느껴지는데, 언니?
음.
오. <laughs> 귀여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사일입니다. 지금부터 서울교구 교당연합 겨울 청년 정기훈련을 시작하겠습니다. 자세를 바르게 하시고 온전하고 청정한 마음 모으는 입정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하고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어, 너무 먼 거리 이렇게 오셔서
이박 삼 일 동안 영산에서 충분히 성지 순례도 하면서 성지의 기운을 듬뿍 받아가고 또 일상에서 또 직장에서 받은 스트레스나 그런 마음들을 충분히 내려놓고 이박 삼 일간은 우리 모두 하나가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 빠라바라빰. 그 시대 브금. 아, 너무 좋은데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앞서서 소개받은 일산교당의 이강원 교무입니다.
반갑습니다. 메뉴가 대박인데? 우와.
진짜 과하게 배부르게 먹어야겠다.
어, 여기 이 구간도실은 어, 원불교 최, 최초 교당이라고 할 수가 있는 곳이 바로 이쪽 구간도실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 구간도실 터가 잘 안 보이네요. <laughs> 어, 어, 그렇죠. 아, 아주 잘 보여요. 예. 자, 여기가 구간도실 터인데 여기 원래 건물이 있었던 것은 우리 영산 사무소 쪽에 영산원이라고 건물을 옮겨 놓았어요.
우와.
그래서 여기는 이제 구간도실 터만 남아있는 곳입니다. 어, 이때 당시에 원기 삼 년에, 원기 삼 년이면 이제 원기 기준이 언제인지 아세요? 원기 일 년 기준이?
대각.
그렇죠. 대종사님이 대각하신 날을 기념으로 해서 그때 원기 일 년인데, 대종사님께서 대각하신 후에 원기 삼 년에 당시에 방언공사를 하셨어요. 이쪽 그 오는 길에 있는 길에 보였을지 모르겠지만 넓은 이 밭같이 땅이 있었잖아요. 그곳이 정관평인데 원래 거기가 바닷물이었어요. 근데 당시에 바닷물을 직접 당시 대종사님과 구인 제자분들이 그 바닷물을 다 막아가지고 땅으로 개간을 한 거였어요. 무조건 안착 요법이고 가는 동안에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만 가는 동안에는 그때 당시 구인 제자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러 가셨는지 되도록이면 묵언으로 그 기도. 중앙봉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원래는 각 봉우리에서 구간도시를 향해서 부인 제자들이 기도를 올렸다고 해요. 우리가 걸어온 데는 저쪽이죠. 어, 중앙봉에서 기도 올렸던 그 당시 식순대로 하자면 어, 먼저 사배를 올리고 묵상 심고를 올리고 법인기도 축문을 올리고 그다음에 무력충만 이 세상에 독송을 하고 마무리를 지었다고 합니다. 먼저 앉은 자세로 사배 올리겠습니다.
원기 일 년부터 사 년까지 그 시기는 원불교 이 회상이 새롭게 열리기 위한 모든 기초 작업이 이루어졌던 시대였습니다. 이곳은 구간도실의 한 가운데입니다. 지금부터 우리 청년 교도님들이 올린 이 서원을 그 뜻이 하늘에 닿을 수 있도록 이 서원서를 불사르도록 하겠습니다. 법신불 상이시여, 저희 이곳에 모인 강남교당, 서울교당, 신촌교당, 일산교당의 삼십여 명의 청년 교도님들이 저희들이 한데 모여 소태산 대종사님과 구인체자의 창립 정신을 마음에 새기는 시간을 가졌나이다. 원기 사 년 하늘에 사무치는 그 법인 기도의 정신을 저희들 다시금 이어받고 그 정신을 채받아 이 세상의 밝은 빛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그 정신을 이어가겠나이다.
참사인데.
안 빠질 것 같아.
네.
아, 여기 커피를 아는 사람이 참 많네.
니즈가 많아요.
와, 그래도 대단하다. 그렇게 내리고 있다.
근데 커피빵 나, 나온 거 보니까 커피 완전 신선한 것 같아.
저는 요즘 뽀로로랑 다르다. 와, 예쁘다.
아, 근데 오늘 날이 좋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니까요.
아.
음.
너무해. 아, 저기 스무 살짜리 우리 방.
있어. 아, 엄청 갈까 이 생각이 들 수도 있어.
어, 그럼 마음을 바꿀 수 있나요?
어, 바꿀 수 있나요?
세상에.
원 인베스트먼트.
<laughs> 안녕.
칠 세.
십일 세.
다섯 살.
오 세 up이 up. 오 세는 아니, 오 세 혼자 어떻게 해요, 오 세. 야, 그 정도면 뭐 천상천하 유아도껴. 누구, 예, 우리 수연, 어? 십일 세. 하, 맞아요, 십일 세.
우리, 우리, 우리 점프샷 해요, 점프샷.
알았어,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저는 이렇게 간격 벌려서 해요.
좀 창의적인 거 없을까요?
창의적인 거?
파워레인저. 파워레인저 포즈, 파워레인저 포즈, 파워레인저.
이렇게 해, 이렇게.
파워레인저 포즈. 가운데 이렇게 딱 서가지고.
멀쩡한 거. 아, 웃겨. 오, 예쁘다.
우리는
어? 더 높이!
다시 하나, 둘, 셋.
될 때까지, 될 때까지.
하나, 둘, 셋.
와!
물, 물. 김치, 김치. 어, 김치 뜯어서 가자.
그래서 마지막 도착지는 어디라고요?
성래원.
네, 성래원인데 성래원에 도착하는 그 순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일, 이, 삼, 사.
네.
일, 이, 삼, 사 등에게 주어지는 그 특식이 있습니다.
와.
가져가시고 캡슐은 꼭 넣어주세요.
나중에 다시 받을게요.
캡슐은 가지고 있다가 다시 걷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고 제가 다시 캡슐 거둘게요.
캡슐은 여기.
이거 너무 잘 만들지 않았어요?
와, 진짜요?
네. 제가 만들었어요.
와, 교무님 짱!
그 오픈 채팅방에 초, 그 링크를 단톡에 올린 거거든요. 팀 있고 다 네 개 팀이 올라가는데 자기 다른 데서 들어가면 안 돼.
다른 데는 몰래 들어가서 이제
우와. 만생령의 자부이신 대종사.
보행길에 드시었네.
일. 이런 쌍을 채받아 월.
월마다 년마다 마음 공부에 힘쓰자.
뭔가 미션을 열심히 하고 있어.
자, 여기요. 하나, 둘, 셋.
이건 뭐지? 이 종이는? 성가를 부르는 건가?
백이라 아우리 촛불 밝히고
어?
마음은 어디서 만들어지나 천신님은 아실 거야. 오!
그래도 놓칠 수 없는 이 촬영 정신.
여기 대각자.
오케이.
이 일을 어찌할꼬. 인간은 서로 한때 즐겁게 하지만 한때 또 인간들은 싸움을 일으킨다.
마흔 이런.
이제는 또 인간은 서로 공부하는 사람이지. 천지님이여, 저희의 진리를 알려주십시오.
아 진짜. 날쌔다.
아, 힘들어.
어, 두 개씩 먹는
아.
잘했어요. 너무 킹받는다.
뭐야, 우리.
더 떴어요?
아, 두 장 있었구나.
열쇠는 없었어? 열쇠 있었어.
우리 얼른 가서 악보 맞추자. 아, 오빠 왜 이제 왔어?
아, 몽실. 나랑 몽실 바꿔요.
몽쉘이요. 우와.
몇, 몇 개 바꿉시다. 트레이드 할래?
고고싱. 어, 우리 픽업했어요. <laughs>
망갈비.
와, 맛있겠다.
아 잠깐 뭐 뭐야 버퍼링이야? <laughs> 버퍼링 걸렸어.
저이 그 팀은 그 이제
만 가지
고뇌를 일요일 교당 가서 풀고
월요일 화이팅!
했는데 여기 산책 시간이 딱 있었어.
아, 우리 청년도 이쪽으로 이동할게요.
아, 너무 좋다.
네. 아니, 이따가 나갈 때 결국 누구 앉으시죠. 인사만 하고.
종법사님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합장 인사.
고맙습니다.
네, 자리에 앉으세요.
영광국제마음훈련원에서 무려 일산, 신촌, 서울, 강남 네 개 교당과 함께한다고 하여 꼭 참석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구번 요새터에서 법인기도를 제안하니 대종사님과 부인 선지님들의, 선지님들이 곁에서 함께 기도를 해주시는 것 같은 기운을 느꼈습니다. 지금 우리 모두가 이 회상을 만나 은혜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까닭이 이곳에서 시작되었다고 하니 신기하고 감사한 경험이었습니다. 교무님들의 안내와 설명을 듣고 오감으로 성지를 느끼면서 점점 그 마음이 제 안으로 들어오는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길룡리는 제 마음의 고향이었고 훈련을 올 때마다 항상 편안함과 정겨움을 느낍니다. 이박 삼일간 저희 청년들을 위해 정말 애써주신 교무님들께 감사하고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무사히 나눈 부반들에게도 감사합니다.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더라도 이 마음의 불씨를 꺼트리지 않고 잘 지켜가며 진급하는 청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
이건 이제 대산종사님 성탑인데 우리 원불교 백년 성업 했었죠. 원불교 백년 성업 사업 일환으로 이 대산종사 성탑이 복원이 되었었어요. 그래서 그때 대산종사 탄생 백 주년이 같이 맞물려 있어가지고.
아, 예쁘다.
여기서 뭐 할까?
어, 왼쪽으로 들어가세요.
어.
아, 이놈의 신발.
<laughs> 진짜 신발이 등산화라서. 와. 합장 인사. 교무님!
여기 봐주세요. 모델샷.
<laughs>
네, 나한테 보내주면 내가 드릴게.
아니, 여기 걸어놔야 되겠네요, 사진.
<laughs>